네, 말잡니다. 네, 스마트레이더 시스템이죠. 최종 기관 확약이 공시가 됐고요. 어, 레벨 쓰리 이상의 자율주행을 위한 부품을 생산하는 업체고 사 차원 이미징 레이더. 네, 배정은 뭐 다 배정됐고요. 네, 우리 사주 배정은 없었고, 어, 배정은 한 주씩, 네, 균등은 이십 주, 이십 주 청약이었는데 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두 주씩 받았죠. 음, 저는 총 최종 여덟 주 배정 받았고요. 어, 최종적으로 기관 미확약이 네, 팔십, 칠십팔 점 삼칠 퍼센트 나왔고 확약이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최종적으로 계산을 하면은 총 주식수 천사백팔십삼만 주, 공모가 팔천 원에 시가총액이 천이백억입니다. 어, 배정은 다 됐고 기관 최종 네, 확약이 삼십육만 주고요. 기관 의무부의 확약이 이십일 점 육삼 퍼센트, 네, 최초 수예측 때 육 점 팔 퍼센트보다 네, 좀 올라갔고요. 최종 유통 가능 주식수는 삼십육만 주가 줄어서 네, 삼백육십만 주가 됐고요. 네, 금액으로는 이백구십억. 유통 가능 비율은 나쁘지 않은데, 어, 빨조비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네, 확약이 생각만큼 많이 나오진 않았어요, 사실상. 네. 수수료가 이천 원 있고 평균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두 주, 나머지는 한 주를 받았기 때문에 조금 가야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균등밖에 청약을 안 했지만은, 예, 중국발 그 디폴트 부동산 관련 업체들, 음, 시장에 계속 영향을 주고 있죠. 당분간은 아마 영향을 줄 듯 보여지고요. 공모 청약하고 상장하는데도 분명히 영향을 줄 겁니다. 대신증권이고 상장은 이십이일이고요. 당분간 뭐 공모주 청약이라든지 여러 가지 투자하는 데 있어가지고 조금은 보수적인 시각으로 한 발짝 떼고 보는 게 좋겠죠. 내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